어, 남수단의 아이오씨 장관급인데 아이오씨 위원회 지금 부위원장 그분이 한 달 전쯤 다녀가시고 그랬는데 저희가 며칠 전에 우리 안 실장님 가셔서 옷을 한 칠천만 원어치 또 남수단에 보냈습니다. 또 축구공 같은 거가 여기 이제 이엘이사 어, 또 이런 분 의원이 힘써서 축구공을 삼만 개를 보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귀한 일들을 하는데 또 탄자니아도 있고요. 말레이시아 또 정글에 밀림의 원주민들한테 쌀독을 열은 게 있고 태국, 캄보디아, 어, 필리핀 여러 나라에 지금 어, 정말 식량이 없어서 쥐도 잡아먹고 뱀도 잡아먹고 뭐 그러는 그런 원주민들 촌에 저희가 선교사를 통해서 쌀독을 열어서 쌀을 나눠주면서 이제 복음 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일들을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향후 금년에 어, 북한 꽃제비들을 상대로 하는 단둥의 쌀독이 열릴 예정이고요. 스리랑카, 소말리아, 어, 뱅글라데시 이런 최빈국의 이제 쌀독이 설려서 금년에 십오 개국 정도 될 것 같고요. 향후 이제 저희가 몇 년 지나면 오십여 개국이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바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아, 공연도 해외 공연도 좀 교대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셔야 할 것 같고, 물론 체재비나 뭐 비행기 이런 건 다 되겠죠, 우리 이쪽에서. <clears throat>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할 일이고 사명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말씀만 드리고 인사 말씀, 환영 인사 말씀 마치고 또 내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칠천육백 원의 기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칠천육백 원. 시골 마을에 그 한 아주머니가 아들 형제를 데리고 있는데 아들 큰 아이가 여덟 살이고 작은 아이가 여섯 살이에요. 그런데 그 여섯 살이, 여섯 살짜리가 병이 났어요. 그런데 그 엄마가, 어, 그 아이를 몇 달 됐는데 치료를 못 시키고 막 아이가 시름시름 죽어가니까 하나님 기적이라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구했어요. 기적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 형 아이가 이, 어, 여덟 살짜리가 들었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저금통, 돼지 저금통을 뜯었어요. 뜯더니 칠천육백 원이 나와. 그걸 가지고 한 십 리는 되는 약국을 막 갔어. 동생을 살리겠다. 그래 가자마자 헐떡 헐레벌떡 그러면서 그 선생님한테 어, 기적 주세요. 저 기적 사러 왔어요. 그래서 그랬거든.
의사가 한참 약사가 어, 기적이라는 약은 없는데 그러고 하는데 옆에 어느 신사분이 그래 너 기적 살 돈 있니? 그랬더니 예, 돈 있어요. 칠천육백 원 있어요. 자랑스럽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신사분의 동생이 병원, 외과 병원 원장이었어요. 그래서 그 신사분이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동생을 어, 앰뷸런스에 태워가지고 수술을 해서 살렸어요. 병원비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건데 병원비 진료비에 병원 청구서에 얼마가 적혔냐면 칠천육백 원. 기적을 샀죠. 여러분들이 기적을 사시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배한성 단장님 맡으실 배한성 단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기 좌장이고 어른이신 것 같아. 여기 저 어, 한국문화예술단의 이사장을 맡고 계시는 강태욱 이사장님. 예. 고문, 앞으로 고문으로 모실 겁니다. 고문으로, 고문님으로. 예. 부회장으로 예정돼 있고 모실 분인데 그렇게 이제 우리 문화예술단의 직함 순서로 그렇게 해서 부를 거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죠. 어, 자문위원으로, 자문위원을 뒀습니다. 우리 발이 넓으시고 뭐 여러 가지 도움 주시는 우리 어, 김국건 자문위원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부회장으로 어, 부회장으로 어, 위촉받으실 우리 어, 네 분이 계시는데 어, 용덕준 교수하고 송미선 교수는 지금 현재 어, 용덕준 교수는 C, 저 씨이오 과정의 교수로서 지금 입학식을 오늘 하고 있어서 담당을 하고 계셔서 못 오셨고요. 송미선 대표는 엔터테인먼트 매너뮤직의 대표이신데 그 이분은 서울역 지금 역 대합실에서 공연 중이에요. 그래서 못 오셨고 또 양태갑 부회장님 오셨죠. 예, 양태갑 부회장님 잠깐 일어나세요. 지난 연말에 아, 양태갑과 함께하는 어, 그 친구들이 아주 기라성 같은 세계적인 분들이 한 사십여 분이 이태리에서 오고 불란서에서 오고 독일에서 오고 그래갖고 한 사십여 명이 압구정동에서 어, 세실극장인가요? 예, 거기서 공연을 해갖고 상당한 거금을 모아서 서울역에 한 천여 명의 쪽방촌 노인들하고 노숙자들한테 월동용품을 또 잔뜩 차로 싣고 와서 나눠주시고 또 식사도 내고 그랬습니다. 양태갑 부회장님, 네, 고맙습니다.
또 우리 어, 제가 아주 다 좋아하지만 특별하게 또 아주 그냥 색소폰도 잘 불고 노래도 잘하고 또 잘 미인이고 아주 너무너무 또 신앙심도 좋고 하는 우리 전복희 부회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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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이제 이사님으로 모실 어, 박금래 어, 국악 우리 저 단내 어, 국악 미추홀 단 단장님이신 박금래 단장님. 네. 옆에 계신 분 매니저시죠? <laughs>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네. 또 우리 이사이신 현동현 가수님, 현동현 홍보대사님. 네. 현재 경찰관이세요? 어디죠? 저 광진경찰서.
서울 광진
어, 네, 거기에 현직 경찰이면서 노래를 너무너무 잘합니다. 네, 네, 현동현 홍보대사님. 또 우리 장영섭, 음, 그 아들, 딸, 아들, 딸을 대신해서 매니저시면서 아들, 딸 대신으로 이제 우리 여기 나오셨는데 장영섭 우리 저 대표님. 한영주 교수는 지금 서울시의 어, 시청에서 지금 공연 중에 있어서 일곱 시부터 공연이래요. 시청에 계신데 하모니카의 우리나라의 아주 거장이고 한 사십여 년 동안 하모니카를 하셔서 아주 대단한 분인데 한영주 이사님이 또 하시고요. 어, 박윤신 아나운서 오셨어요? 어, 참석 지금 오고 있는 중 같은데. 그 다음에 어, 정수경 소프라노 오셨나요? 어, 못 오셨어요? 박정소 단장님. 대전에서 오늘 집을 이사하는데 부랴부랴 올 수 있으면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간사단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회장, 단장님 보, 보필할 오른팔 왼팔 격으로 보필할 단장 저 간사들인데 우리 에, 총괄 간사인 이석찬 간사님. 네. 아주 일 너무너무 잘합니다. 우리 배한성 단장님 잘, 잘 오른팔만 잘, 잘 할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에, 아까 저 어, 시간이 없어서 먼저 받고 간 총무 간사의 제청 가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회계 간사의 유성수 어, 테너 성악가, 네. 유성수. 네.
네. 아주 저 수재예요. 아주 대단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홍보 간사의 마블링 장원 오셨어요? 가수 장원? 네. 여기도 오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밑에 식사하시는 분들 아직 계세요? 네. 그렇게 하고 우리 이제 오늘 이 명단에는 뭐였는데 이제 저 우리 이성대 가수시면서 또 방송도 가지고 계시고 또 밴드도 또 오인조 밴드도 가지고 계시고 기독 씨비엠씨에도 아주 대단하시고 아주 신실한 이성대 홍보대사 앞으로 위촉을 하려고 하는 분입니다. 네, 이성대님.
반갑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우리 온사랑 탤런트 온사랑님은 저 전복희 홍보대사의 친구죠. 네, 예, 예. 지난번 우리 부평역에도 오셨고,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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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온사랑 탤런트 아직 홍보대사는 아닌데 오늘 게스트로 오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홍보대사 하실 거죠? 네? 홍보대사 하실 거죠? <laughs> 네.
네.
그, 그 다음에 저 우리 강준 영화배우 겸 가수신데 강준님. 네, 네, 네. 얼굴 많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보대사 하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저 옵서버로 오셨는데 우리 사랑의 빨간 밥차의 저 운영위원이고 이사신데 시인이세요. 우리 강혜리 시인님. 네, 시낭송이나 뭐 이런 거를 저 이렇게 교대역이나 이런 데서 크게 시낭송 대회를 하셔서 거기 수익금을 또 밥차 후원금으로 이렇게 보내시고 그래요. 앞에 좀 앉으세요. 앞에. 뒤에 앉지 마시고. 네, 또 소개 안 드린 분 계신가요? 어, 김태 신동 가수?
아직 안 왔어요.
어? 네.
김태민.
어, 이, 이나경. 어, 지난번에 우리 저 어, 인천 그 인천 터미널에서 바이올린 해주셨죠. 예, 너무너무 잘하시더라고 바이올리니스트. 네, 전자 바이올리니스트 네, 이나경 씨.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소개 안 드린 분인데 뒤에 김재열 간사 좀 일어나시고요. 김재열 간사님, 우리 밥차 후원에 아주 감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또 저쪽에 소개 안 드린 어, 한정옥 대표님, 한정옥 대표님 일어나세요. 네. 한정옥 우리 저 아, 후원자시고 아주 신실한 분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또 지금 들어오시는 분, 에?
우리 태민이야. 신동 가수 김태민.
아, 아, 아. 네, 신, 신, 신동 가수 김태민 군.
네. 인사드려요, 목사님.
네, 김태민 군. 네, 네, 네. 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한 가지만 좀 제가 위촉장 드리기 전에 한 가지 그 앞에 노란 거 있으시죠? 노란 종이. 요 노란 종이. 요것만 좀 잠깐 봐주시죠. 행복한 날 함께 나누기, 어, 이거를 좀 가실 때 있고, 그 다음에 작전역에 하고 있고, 부평역에 하고 있고, 주안역에 하고 있고, 또 당고개역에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 역에서 저희가 쌀독을 열고 있고, 쌀을 저희가 갖다 주면 구청의 자원봉사자들이 나와서 다 쌀을 쪼개요. 이 킬로그램짜리로 이렇게 해서 쪼개서 오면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 수급자가 오면 구청과 주민센터에서 추천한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너무너무 어려우니까 차상위 계층 이렇게 뭐 세모녀 자살하고 한 그런 위기가정 같은 분들을 추천하면 저희가 이제 쌀을 매주 주고 한 달에 네 번 쌀을 줍니다. 그렇게 해서, 어, 지원하는 분들이 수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교회들을 제가 다니면서, 어, 설교도 하고 간증도 하고 또 우리 동영상도 보여주고 그래가지고 교회들이 지금 이십여 군데가 교회들이 크고 작은 교회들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는 지금 팔 개국이 열려 있고요. 그래서, 어, 금년에 십오 개국까지는 확대가 될 것 같고요. 또 지금도 보면 뭐 여기저기 교회에서 인천 온누리교회에서 연다, 어디서 연다, 저를 불러서 며칠 전에도 갔는데 거기 담임 목사님이 열겠습니다. 뭐 열겠습니다. 전주에서도 열겠습니다. 대전에서도 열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확대돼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리는 게 이제 세 번째가 쌀독, 지구촌 사랑의 쌀독이고요. 네 번째 기관은 이 강남구청에 왜 여기 왔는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강남구청과 같이 오 년 전에 김장훈 씨가 일억을 내서 그 시드머니로 해갖고 이 점 오 톤 대형 차에다가 이동식 푸드마켓을 개조를 해갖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백오십여 종류의 식료품을 싣고 못 움직이시는 분 댁을 찾아가요. 그러니까 팔십, 구십 되신 분들한테 라면 한 상자 주거나 쌀 한 포 주면 욕하는 거예요. 장난치는 거예요. 그분들이 어떻게 들고 가요? 지팡이 짚고 허리 구부러지고 다리도 관절 찔룩찔룩 하시는데 뭘 들고 가요? 그러니까 장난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행정이 보면 복지정책이 각 구마다 이렇게 이 푸드마켓이 있어요. 구청에 푸드마켓이 있는데 쌀 주고 라면 주고 해야 그분들한 이용률이 그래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 푸드마켓 이용률이. 근데 저희 이동 푸드마켓 이용률은 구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하니까 그 행복도 조사하니까 그분들이 뭐라 하냐면 이 미소가 귀에 나서 붙는다 할 정도로 만족스러워해요. 우리가 갖다 드리니까 이동해서. 그래서 그 식품은 이런 것 지원은 저희가 일 년에 한 이억 정도를 저희가 물품을 대고 있고요. 인건비는 강남구청이 구비로 해서 한 팔천만 원 정도를 되고 또 공익도 되고 공공근로도 되고 그래서 인건비 부분도 한 이억이 될 건데 국가에서 주는 그걸로 해서 이제 하기 때문에 인건비 부분을 커버하고 우리는 물건은 후원 물품 해서 그렇게 오 년 전부터 우리가 하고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가 네 번째 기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기관은 노인행복지원센터를 하고 있습니다. 노인들 자살률이 많고 그래서 어, 너무 외롭고 힘들게 사시는 노인들을 불러서 저희가 이제 어, 여기 오신 분들이 우리 박금례 단장님 같은 분이 오셔서 민요도 가르쳐 주시고 뭐 위로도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 손동현 홍보대사도 오셔서 해주시고 많은 분이 오셔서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어, 그 노인들 외롭고 힘든 분들한테 공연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고 강연도 해주시고 뽀빠이 이상용도 와서 강연하고 그렇게 하고 많이 웃겨주시고 이제 그렇다고 하셨는데 우리 노인행복지원센터가 있으니까 여러 홍보대사님들 시간 되시면 오셔서 좀 노인들 위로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배한성 단장님이 작년 팔월에 삼계탕 하셨잖아요. 그죠? 네. 우리 그때 이혜훈 최고위원도 오고 배한성 단장도 오시고 이제 그랬는데 우리가 매년 지금 이제 구 년 차 되는데 제구 회가 되는데 매년 삼계탕을 칠천 명에서 만 명 정도를 삼계탕 잔치를 해요. 전국에 보내고 또 부평역 메인 잔치를 하고 할 때 여러분들이 오셔서 또 공연해 주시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섯 번째 노인행복 지원센터 시니어 아카데미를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목사로서 어, 담임 목사를 맡고 있는 사랑나눔 교회라고 우리 운정본부 사 층에서 사랑나눔 교회를 열어서 노인들 신앙이 없는 분들한테 예배드리고 매주 수요일마다 예배드려서 목사님들 귀한 분들이 오셔서 설교하시고 그러세요. 저희 공식적인 기관은 이제 다섯 개 기관이 돌고 있고 또 교회가 별도로 돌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홍보대사님으로서 우리가 어떤 단체 홍보대사며 뭐를 하는 건가라는 걸 여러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서 지구촌 사랑의 그 쌀 문화예술단이 하시는 일을 말씀드리고 또 우리 기관 소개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